오늘은 부산의 2025년 모든 입주 아파트를 살펴보며 지난달 대비 시세가 어떻게 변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부산의 입주 물량은 2022년에 약 2만 8천 호가 입주를 하였고 23년에는 3만 4천 호가 입주를 하면서 정점을 찍고 24년에는 약 1만 6천 호가 입주 중에 있으며 2025년에는 약 1만 1천 호가 입주할 예정입니다. 2024년까지는 수요량 대비 많은 입주 물량이 몰리므로 과잉 공급에 대한 리스크가 있는 상황이라 볼 수 있는 부산입니다. 다만 25년부터는 입주 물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진입의 기회로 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하지만 25년 입주 아파트들의 분양가를 살펴보면 신축 입주 아파트에 대한 기대는 갖기가 어려워 보였습니다. 부동산 거품이 낀 2021년 이후 분양한 단지들로 분양가가 상당히 높았고 아직도 미분양 매물들이 남아있어 각종 혜택을 제공하며 선착순 분양 중인 곳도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공급이 줄어드는 2025년에 입주하는 아파트는 어디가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고 이곳들의 시세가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원래 25년 입주 예정이었으나 악화되는 분위기 속에 청약이 연기되는 단지가 있는데 이곳도 같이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아파트는 총 14개 단지입니다. 안내드리는 순서는 입주 예정일이 빠른 순이며 84타입 기준이나 84타입이 없는 단지들은 큰 타입의 매물 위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매물들의 시세 확인일은 11월 9일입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사하구 하단동에 위치한 사하삼정그린코아 더시티입니다. 세대수는 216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5년 1월입니다. 아직 미분양 중인 상태로 선착순 모집 중인 단지입니다. 프리미엄은 9월 마이너스 1,500만원, 10월 마이너스 2,500만원, 11월 마이너스 2천만원으로 시세는 9월 대비 500만원 하락, 10월 대비 500만원 상승하였습니다. 101동 중층 84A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4억 9,543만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5,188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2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2,731만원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부산 진구 범천동에 위치한 부산 범천 21블럭인 LH센트럴힐입니다. 세대수는 498세대이고 입주는 25년 2월 예정입니다. 24년 1월 입주 예정이었으나 25년 2월 입주 연기되었습니다. 전매 제한 3년이 적용되는 공공분양 단지인데 최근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모집 공고상의 분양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59타입이 분양가 2억 3천만 원에서 2억 6,500만 원 수준이며 74타입이 2억 9,300만 원에서 3억 2,591만 원입니다. 발코니 확장비는 500만 원에서 700만 원 사이이며 중도금 무이자입니다.
프리미엄은 9월 2천만원, 10월 무피, 11월 마이너스 1천만원으로 시세는 9월 대비 3천만원, 10월 대비 1천만원 하락하였습니다. 103동 중층 59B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2억 6,139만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1,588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2억 6,727만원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서구 암남동에 위치한 송도 자이르네 디오션입니다. 세대수는 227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5년 3월입니다. 현재 미분양 상태로 선착순 분양 중이며 1차 계약금을 500만원 정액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2차 계약금도 납부하여야 하므로 큰 의미는 없습니다. 84타입 분양가 최저 4억 8,700만원에서 최대 5억 4,200만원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2,600만원이므로 총 분양가는 5억 1,300만원에서 5억 6,800만원까지입니다. 여기에 중도금 60%에 대해서는 후불제이므로 이자 2천만원가량 추가 부담이 예상됩니다. 프리미엄은 9월 무피, 10월 마이너스 2,500만원, 11월 마이너스 3천만원으로 시세는 9월 대비 3천만원, 10월 대비 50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104동 중층 84A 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5억 6,900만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4,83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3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8,730만원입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부산 진구 양정동에 위치한 양정자이 더샵 SK뷰입니다. 세대수는 2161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5년 3월입니다. 프리미엄은 9월 2,500만원, 10월 3천만원, 11월 3천만원으로 시세는 9월 대비 500만원 상승, 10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204동 3층 84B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6억 2,800만원, 발코니 확장비 2,510만원, 프리미엄 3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6억 8,310만원입니다. 다만 매물에 대한 설명이 자세히 나와 있지 않지만 현장 방문하여 문의 결과 대부분 일명손피로 매도 중이었습니다. 손피란 양도세를 매수자가 부담하는 조건으로 대략 프리미엄의 2배 정도를 부담해야 하는 물건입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사상구 주례동에 위치한 냉정역 비스타동원입니다. 세대수는 120세대이고 입주는 2025년 3월 예정입니다. 2024년 3월 청약을 진행하여 1순위 114가구 모집에 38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0.33대 1의 저조한 성적을 보였으며 현재는 선착순 분양 중에 있습니다. 76타입의 경우 분양가 최저 5억 4,440만원에서 최고 6억 2,750만원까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1,770만원입니다. 84타입의 경우 분양가는 최저 5억 9,330만원에서 최고 6억 9,950만원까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1,970만원입니다.
최근 계약 조건이 조금 변경되었습니다. 계약금은 500만원만 납부하면 입주 시점까지 추가 부담이 없으며 세대별 풀옵션 무상 제공과 시스템 에어컨까지 설치해주는 조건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부산 진구 양정동에 위치한 두산 위브더제니스 센트럴 양정입니다. 세대수는 264세대이고 입주는 2025년 4월 예정입니다. 24년 2월 청약을 진행하여 1순위 215가구 모집에 134명이 접수하여 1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0.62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미계약분이 많이 발생하여 현재 선착순 분양 중에 있습니다. 나와 있는 매물은 없으므로 분양가만 간단히 살펴보면 59타입은 최저 5억 2,400만원에서 최고 5억 3,900만원, 70타입은 최저 5억 450만원에서 최고 6억 3,500만원, 72타입은 최저 5억 2,850만원에서 최고 6억 4천만원, 73타입은 최저 6억 1,800만원에서 최고 6억 6,800만원, 75타입은 최저 6억 1,300만원에서 최고 6억 6,500만원, 76타입은 최저 6억 3,800만원에서 최고 6억 8,900만원까지입니다. 여기에 발코니 확장비는 최저 2,520만원에서 최고 3,160만원까지입니다. 계약 조건은 계약금이 5%이고 중도금이 무이자로 입주 시점까지 계약금 5%만 납부하면 추가 부담은 없겠습니다. 102동 고층 72A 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6억 4천만원, 발코니 확장비 3,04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4,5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6억 2,540만원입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강서구 강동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에코델타 센터포인트입니다. 세대수는 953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5년 4월입니다. 프리미엄은 9월 1천만원, 10월 2천만원, 11월 1,500만원으로 시세는 9월 500만원 상승, 10월 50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107동 저층 84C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4억 4,955만원, 발코니 확장비 648만원, 프리미엄 1,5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7,103만원입니다. 여덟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부산 진구 부암동에 위치한 서면 경남아너스빌 엔테로까사입니다. 세대수는 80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5년 5월입니다. 아파트라고 하기에도 애매한 크기이지만 간략히 안내드리겠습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은 없고 84타입 분양가는 최저 5억 8,367만원에서 최대 6억 4,985만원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2,200만원으로 총 분양가는 6억 567만원에서 6억 7,185만원까지입니다. 현재 미분양 상태이지만 특별한 할인 혜택은 제공하지 않습니다. 아홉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강서구 강동동에 위치한 강서자이 에코델타입니다.
세대수는 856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5년 5월입니다. 공공분양으로 전매 제한이다가 최근 매물이 나왔습니다. 프리미엄은 9월 3,500만원, 10월 4천만원, 11월 5천만원으로 시세는 9월 대비 1,500만원, 10월 대비 1,000만원 상승하였습니다. 2005동 저층 남서향 84B 타입 매물로 분양가 4억 3,500만원, 발코니 확장비 387만원, 프리미엄 5천만원으로 총 매매가 4억 8,887만원입니다. 다만 프리미엄은 양도세 매수자 부담 조건 매물만 있으므로 실질적인 프리미엄은 1억 원이 조금 넘습니다. 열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기장군 장안읍에 위치한 부산장안지구 중흥 S클래스입니다. 세대수는 531세대이고 입주는 25년 5월 예정이었으나 기약 없이 연기되었는데 간단히 내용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사전 청약만 진행된 단지로 사전 청약 경쟁률은 간신히 1대1을 넘겼고 원래 입주 예정일은 24년 7월이었으나 악화되는 분위기 속에 본청약도 진행하지 못하고 지연되고 있습니다. 현재 분위기상 더욱 연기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추정 분양가만 간단히 살펴보면 59타입의 경우 3억 1,240만원, 84타입의 경우 4억 2,520만원이었습니다. 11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강서구 강동동에 위치한 에코델타시티 푸르지오 센터파크입니다. 세대수는 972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5년 6월입니다. 분양가는 최저 4억 4,200만원에서 최대 5억 1,000만원까지이고 발코니 확장비는 278만원에서 669만원까지이므로 총 분양가는 최저 4억 4,478만원에서 최대 5억 1,669만원까지입니다. 프리미엄은 9월 2천만원, 10월 1천만원, 11월 1천만원으로 시세는 9월 대비 1천만원 하락, 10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12동 1층 남향 84A 타입 매물이 분양가 4억 5천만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1,896만원, 프리미엄 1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7,896만원입니다. 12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연제구 연산동에 위치한 연산 하늘채 엘센트로입니다. 세대수는 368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5년 8월입니다. 조합원 매물만 나와 있는 상태로 일반 분양 매물은 없어 분양가를 살펴보겠습니다. 84타입 분양가 최저 6억 80만원에서 최대 7억 3,350만원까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2,200만원으로 총 분양가는 6억 2,280만원에서 7억 5,550만원에 이릅니다. 프리미엄은 9월 무피, 10월 무피, 11월 2천만원으로 시세는 9월과 10월 대비 2천만원 상승하였습니다.
103동 중층 84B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7억 1,950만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2,900만원으로 프리미엄 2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7억 6,850만원입니다. 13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기장군 장안읍에 위치한 부산장안지구 1차 디에트르입니다. 세대수는 507세대이고 입주는 25년 7월 예정이었으나 27년으로 변경되었습니다. 관련된 내용을 간단히 안내드리면 사전 청약만 진행한 단지로 사전 청약 당시 22년 9월 본청약 진행 예정이었으나 악화되는 분위기 속에 24년 4월에서야 분양을 진행하였습니다. 사전 청약 당시 1순위에서 294가구를 모집하였는데 683명이 신청하여 2.32대 1의 평균 청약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당시 추정 분양가는 84타입이 4억 3,238만원에서 최고 4억 8,038만원이며 110타입은 5억 4,920만원에서 최고 6억 2,120만원까지였습니다. 곧 부산장 안지구 디에트르 디오션이라는 이름으로 24년 4월 청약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런데 막상 일반 분양에서는 84타입이 최저 4억 5,280만원에서 최고 5억 5,980만원이며 110타입은 최저 5억 6,380만원에서 최고 6억 9,438만원으로 추청 분양가보다 적게는 2,500만원에서 많게는 8천만원이나 비싸게 분양하게 되었습니다. 비싸진 분양가로 인해 일반 분양 484세대 모집에 57명이 접수하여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 0.11대 1의 저조한 성적을 기록하였고 현재는 각종 혜택을 제공하면서 선착순 분양 중에 있습니다. 중도금 전액 무이자, 계약금 5%로 입주 시점까지 추가 부담이 없게 만들었으며 2,400만원 수준의 옵션을 무상으로 설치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추후 분양가 할인할 경우 소급하여 적용시켜주는 계약조건 안심보장제까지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최초 분양가보다 비싼 금액은 악화된 분위기로 인해 분양률을 높이기에는 다소 역부족으로 보입니다. 최근 사전청약제도가 폐지되긴 했지만 지난 정부의 부동산 정책은 시장을 너무나 교란시켰는데 그 부분이 사전청약제도에서도 확연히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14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부산 진구 부암동에 위치한 부암 2차 비스타동원 아트포레입니다. 세대수는 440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5년 8월입니다. 프리미엄은 9월 마이너스 1,500만원, 10월 마이너스 5천만원, 11월 마이너스 1,500만원으로 시세는 9월 대비 변동 없고 10월 대비 3,500만원 상승하였습니다. 102동 중층 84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6억 3,800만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2,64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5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6억 4,940만원입니다.
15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부산 진구 당감동에 위치한 서면 4차 봄여름 가을 겨울입니다. 세대수는 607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5년 11월입니다. 현재 미분양 상태로 선착순 분양 중입니다. 현재 프로모션은 계약금 5%만 납부하면 되고 중도금은 무이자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타입인 83타입의 분양가를 살펴보면 최저 5억 9,920만원에서 최대 6억 4,710만원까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2,300만원으로 총 분양가 6억 2,220에서 6억 7,010만원까지입니다. 프리미엄은 9월 마이너스 1,800만원, 10월 마이너스 1,800만원, 11월 마이너스 1,500만원으로 시세는 9월과 10월 대비 300만원 상승하였습니다. 102동 저층 83A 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6억 920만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프리미엄 마이너스 1,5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9,420만원입니다. 이상으로 2025년 부산에 입주하는 약 1만 500세대 아파트 14개 단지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침체되는 분위기에 아직 입주가 1년 이상 남은 단지들에도 많은 영향을 미쳤고 미분양 상태인 아파트들의 마피도 속속 나오고 있어 미분양 단지들의 시세 하락은 더욱 가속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므로 하락의 가능성이 매우 커 보이는 부산 25년 입주 아파트 상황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줄어든 거래량이 입주 아파트에는 부정적으로 영향을 미치는데 25년 입주 예정인 단지에 특히 부정적으로 영향이 미칠 것으로 보이며 평균적으로 부산 부동산 시장의 하락세가 커지고 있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더 알찬 부동산 소식을 전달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부동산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는 대한민국 부동산 연구소가 되기 위해 앞으로 영상을 더욱 자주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대한민국 부동산과 관련된 소식을 매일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